천연물질 대사전. 와, 2002년부터 해오셨어요. 여러분들 아는 천연물질 있어요? 영지 올랐으니까 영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흑색 영지, 침엽수 영지. 그러니까 EV 같은 거예요, 영지가. 부스터가 되기도 하고 <laughs> GP 썬더가 되기도 해. 이영지는 아마 없을걸요? 영지는 문화예술인이지 천연물질이 아니어서. 영지란 무엇인가? 모든 게 다 낫는 신비한 마법의 약. 에이즈도 막는데 관심병. 야, 관심병도 영지버섯으로 치료가 된대. 여러분, 제가 영지버섯을 먹으면은 방송을 앞으로 안 키게 돼요. 관심병이 치료가 돼가지고. <laughs> 만약에 정부에서 요즘 개인 방송하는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이 산업을 좀 통제할 필요가 있어. 스트리머들 집에 영지버섯 <laughs> 한 박스씩 보내. 너 그걸 먹으면은 더 이상 스트리머를 안 하게 된다고. 건강은 관심을 대신할 순 없어. 광대가 될 바엔 난 차라리 건강해질래. 아, <laughs> 영지버섯에 대해서 인터넷 다음 카페에서는 <laughs> 다음과 같이 알려주고 있다. <laughs> 최고의 의학저널 다음 카페. 무슨 카페인지도 안 알려주고. K의학저널 다음 카페에서는 숙취 제거에서 항암까지 임상 효과가 탁월함을 입증했대요. 뭐 맞네요. 야, 여기 있는 거를 하나의 포션으로 농축해. 그거 하나면은 제약회사 다 망하겠는데? 어? 여러분 아세요? 아까 그 많은 효능 중에 탈모가 없었어. 그 많고 많은 효능 중에 탈모만 없었어. 우린 대체 어느 시대에 살고 있는 거지? 에이즈도 치료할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모발 자라게 하려는 약초 찾기 콘텐츠 가능? 뭐하러 굳이 밖에 나가서 찾아. 우리한테 천연물질 대사전이 있는데. 여기 중에 탈모에 효능 있는 거 하나 없겠어요 설마? 1575가지 천연물질 중에 사과요? 하루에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 어떡하냐. 의사들 이렇게 살기 힘들어서 열심히 공부하고 힘든 스케줄 소화하고 엄청난 공부량 소화하면서 성인병 오고 고혈압 오는데 사과한테 일자리가 뺏겼어. 역시나 탈모는 없습니다. 사과나무의 학명은 말루스 뿌밀라밀라. 사과나무가 15m나 돼요? 마인크래프트에서 그렇게 별로 안 높던데? <laughs> 현생을 살라고요? 그런 말이 있어요. 현실 생활을 줄여서 현생이라면은 인터넷 생활을 줄이면 인생이다. 저는 인생을 살고 있답니다. 아, 맛있겠다. 야, 이거 이슬처럼 맺힌 게 정말 맛있게 보이게 하는 것 같아. 아, 농약 친 거야? 녀석 약에 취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기만 하잖아. 으효, 뻗어버린 거냐고. 쿠쿠쿠쿠. 잠시만, 여기 천연물질 대사전인데 사카린이 있어요. 그리고 대놓고 인공 감미료라 적혀있어. 신빙성이 좀 떨어지는데? 천연물질 대사전이라며. 항암작용, 충치 예방, 당뇨병 예방 치료. 사카린만 먹어도 암이 낫네? 우리가 일상 속에서 먹는 것에 사카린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이런데도 우리는 암에 걸린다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는 필멸자인 거야. 아, 사카린도 전설 만들어줘. 옛날에 한 청년이 살았는데, 어머니 저는 친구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 설탕보다 300배 단 감미료를 찾아 떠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뭐 많네요. 아무튼 외웠습니다. 이런 게 무려 1575가지가 있다.
골드도 있어요? 광물약. 금만 해도 우리 이렇게 금 먹지? 아, 이래서 부자들이 금을 찾는 건가? 영생을 찾기 위해? 야, 진시황 걔 멍청이네? 금 먹었으면 살 수 있었는데 수은 먹어서 죽은 거네? 수은 먹고 금 먹었으면 해독도 돼. 진시황 바보. 와, 금의 효능 놀라지 마세요. 항공기 부품을 만들 수 있어요. 텔레비전, 비디오, 휴대전화, 고품질 콤팩트 디스크 데이터 저장 소재. 왜 효능이랑 같이 써놓긴요. 지금의 인류는 뭐 기계심장, 기계팔 안 달려있는데 조만간 우리 팔 하나쯤은 automail로 달고 다닐 거란 말이야. 그때는 이게 효능이 될 수 있죠. 지금이야 스마트워치가 이렇게 팔에 달려있다 하는데 나중엔 여기 이식한다니까? 디스플레이를? 그때 텔레비전이 내 손목 안에 박혀있는 거야. 그때는. 우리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합시다. 빌 게이츠가 조종해주냐고요? 윈도우를 설치해야 돼. 그래야지 빌 게이츠가 우리 조종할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 iOS 깔면은 팀쿡이 조종합니다. 금도 탈모는 치료 못하겠지? 역시나. 하, 진짜. 뭐 다른 것도 있어요. 약이 되는 술. 알콜 이거 너무 열받아. <laughs> 알코올이잖아. 근데 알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화가 나. 술은 잘 먹으면 보약이요, 잘못 먹으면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주, 뭐주, 뭐뭐주. 탈모 있어? 어성초. 여러분, 답은 어성초입니다. 어성초주입니다. 답은. 아, 근데 먹으면 안 돼. 샴푸 후에 두피에 뿌려줘야 돼. 내복약이 아니라 외용액이었어. 이것만으로도 우리 이 페이지를 탐방한 가치가 나오죠? 수천만 금을 갖다 줘도 치료 못했던 탈모. 3년 6개월 만에 돌아온 젊은이가 가져온 신비의 약초, 당귀도 치료 못했던 탈모. 답은 어성초다. 앞으로 어성초가 세상을 지배할 거다. 우리 다같이 따봉 어성초야 고마워 라고 해볼까요? 따봉 어성초야 고마워. <laughs> 자, 마무리로 격려적이고 세워주는 좋은 말씀 한번 볼까요? 뭘 세워주냐고요? 뭐든 세워주겠지. 발기부전에 도움이 되는 <laughs> 약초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지 않을까요? 이런 농담을 또.